우와, 이 작은 문신들 진짜 멋있다. 나도 하나 해볼까? 근데 과연 엄마가 허락하실까? 엄마, 나 이 타투 해도 돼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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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뭐라고? 안 돼. 절대 안 돼. 아, 맥 빠져. 그냥 내가 직접 만들어야겠어. 잠깐. 생각이 있어. 그리고 엄마도 화 안 내실 거야. 마커를 사용하여 피부에 그림을 그려주세요. 소피아는 하트를 그렸네요. 베이비 파우더를 살짝 뿌려주세요. 이제 파우더를 깨끗이 닦아내고 헤어스프레이를 뿌립니다. 보세요. 정말 멋지죠? 우리 장난 좀 쳐볼까? 엄마, 이것 봐. 너 영원히 외출 금지일 줄 알아. 가짜야, 엄마. 이거 봐. 으휴, 정말 못 말린다니까. 내가 찾던 셔츠가 여기 있었네. 넌 재활용통으로. 또 뭐가 있나? 아, 진짜 좋아하는 치마지만 너무 길어. 너도 재활용통으로 가. 또 있나? 이 맨투맨도 꽤 오래됐지. 잘 가. 잠깐만. 어쩜 괜찮을지도? 몇 가지만 좀 고치면 말이야. 일단 한번 입어보자. 안경 조심해요. 예쁘죠? 뭐야, 맨투맨이 아니라 원피스 같아 보이잖아. 아휴, 벨트를 하면 좀 달라 보일지도 몰라. 색도 완벽하게 어울리고 허리둘레를 감싸고 버클로 고정하면 됩니다. 그냥 평소 벨트를 할 때처럼요. 됐다. 이제 벨트 위로 옷을 약간 잡아당겨주세요. 그리고 맨투맨 아랫단을 아래로 모두 숨겨주는 거예요. 짜잔! 핏이 완벽하네요. 이 보석을 버리지 않아서 다행이야. 나머지는 모두 기부해야겠다.
우와. 벨라, 난 괜찮아. 그냥 자존심에 멍이 들었을 뿐. 너무 창피했다.
힐을 왜 신은 거야? 그리고 치마는 또 왜 이렇게 길고? 꽤 예쁜걸? 허리 부분이 좀 심심한데? 빙고! 예쁜 목걸이는 훌륭한 벨트가 될 수 있지? 새 옷을 산 것 같군. 나 어때 보여? 예쁘지? 또 늦잠인가요, 케빈? 왜 이렇게 밝지? 일어나야겠다. 으아. 내 행운의 팔찌를 잊으면 안 되지. 매일 차는 거니까. 그런데 채우는 게 좀 힘들단 말이야. 어휴, 아침 만화 볼 시간이네. 좀 너무 짜증나. 다른 각도에서 다시 시도해보자. 손가락으로 고정을 좀 해둘 수 있으면. 으악! 도와줄 룸메이트가 있었으면 좋겠다. 계속해봐야지. 클립이 따라왔네? 어쩌면 이 녀석이 날 도와줄 수 있을지도 몰라. 클립을 사용하면 혼자서도 팔찌를 찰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클립을 펴세요. 한쪽 끝을 팔찌의 고리에 연결해주세요. 한 손으로 끝을 잡으시고 팔찌를 감싸고 고리에 걸어주세요. 우와, 이렇게 팔찌를 찰 수 있다니. 새 신발을 살 때 우리는 신발을 길들여야 한다는 사실을 종종 까먹죠. 발 뒤꿈치 끝이 너무 아파. 한 시간만 더 이 고문을 견디면 돼. 세상에, 가엾은 내 발. 너무 쓰라리다. 휴, 그럼 계속 가볼까? 이 신발이 미울 지경이야. 빨리 벗어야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심하잖아. 이 바보 같은 신발 때문에. 좀 늘어나라. 잠깐, 생각이 있어. 아, 정말 마음이 평화로워지는 것 같아. 그렇게 오래가진 않을 거지만요. 아슬아슬했네요. 벨라가 양말을 찾진 않겠지? 이제 신발을 늘려보자. 이처럼 푹신한 양말을 신어주세요. 그리고 신발을 다시 신습니다. 이제 이렇게 드라이기를 사용해주세요. 양말을 벗으면 신발이 늘어나 있을 거예요.
그래도 새 신발을 사서 기분이 좋긴 해. 힘든 하루였어. 벨라랑 커피 마시는 거 싫어. 몇 시간 동안 계속 이야기만 하고 난 말 한마디도 못하고 커피도 못 마시고. 그래서 내가 있잖아? 똑같은 셔츠를 왜 똑같은 색으로 사겠어? 완전 미쳤지? 아, 내 후드끈. 다시 좀 줄래? 이걸 어떻게 다시 넣지? 이거다. 이 빨대가 바로 내 구세주가 될 거야. 이것도 필요하고. 이제 끈을 끝까지 밀어 넣어주세요. 이제 구멍에 빨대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당기세요. 됐다. 빨대를 빼면 끝입니다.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그냥 전화했잖아. 내 빨대 어딨지? 어, 저게 뭐지? 어? 그나저나 내가 어디까지 말했지? 어, 안녕? 뭐? 어, 고마워. 이걸 어떻게 우아하게 할 수 있지? 나중에 해야겠어. 이 짧은 치마는 진짜 최악이네. 오, 모두들 내 속옷을 다 보게 될 거야. 됐지? 자동차 사고를 보는 것 같아. 오케이, 이거 진짜 힘들어지네요, 여러분. 거의 다 됐어. 휴. 화장이 땀범벅이 안 됐길 바래. 좀 이상하지만 사랑스럽단 말이지. 모든 여성들은 빨간 립스틱이 강렬한 인상을 준다는 걸 알죠? 보기 좋은데요, 릴리? 하지만 기억해요. 나중에 화장 고칠 때를 대비해서 가지고 나가는 걸 잊으면 안 돼요. 안녕! 잘 지냈어? 내가 버거 주문했어. 하지만 먹기 전에 립스틱을 막 발랐다는 걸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는 좋아. 나도 많이 그랬으니까. 이 프렌치 프라이가 훨씬 더 먹기 좋겠어.
이렇게 먹는 거 너무 짜증나. 목마르지 않아? 이건 약간 힘들겠는데? 아니, 이렇게는 안 되고. 만약 그냥 부으면? 세상에, 이거 꽤 어렵다. 바보 같은 입술.